다가 이쪽 방향으로 돌리게 하고 이걸 잡고 이렇게 돌리면 조여집니다. 너무 이거 빨리 돌리면 여기 잡고 있는 상태로 빨리 돌리면 손 다치니까요.
손 다칩니다.
이건 대충 받치기만 하시고 얘를 잡고서는 돌리면 조여져요. 여기 이제 세 개가 이거 돌리는 거에 따라. 나중에 이제 이게 풀으실 일이 있습니다. 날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풀렀다 한번 조여보세요. 날.
배울게요.
이거 드릴 처음 만져보시는 분, 이거 처음 써보시는 분.
선생님 배울게요.
저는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막 잡고
한번 풀렀다가 조여보세요.
잡고
앞부분.
이때는 해서
조심해.
네네, 되신 분들은 거기다가 가운데다가 5mm짜리 구멍을 한번 뚫으시고 너무 많이 돌리지 마세요.
앞쪽을 잡으시면 돼요. 앞쪽 요 부분을 잡으시면 돼요. 꽉 잡으시고 살짝 돌리시면 네, 빠지거든요.
너무 많이 돌리면 헐거워져요.
그 다음에 반대로 하시고 네 하시고 주신 다음에 앞쪽을 또 드셔야 돼요.
얘를 끼우는 거거든요. 예, 이게 조금 아니
이게 떨어지니까.
그래서 얘가 약간 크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좀 꽉 껴야지 물이 안 돼요.
살짝 하시면서 이걸 잡아주셔야 되는 게 이 상태로 하면은 이 상태로 잘 물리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래 돌리면은 이거 헐렁헐렁해집니다.
한번 눌러보세요.
그래서 헐렁헐렁해지면 이거 다시 하나 사가지고 하시면 돼요.
살짝. 이렇게 잡혀요. 그래서 사실은
아니 날라가는 접었지.
집에 드릴이 없으면 또
날라가는 접은
풀으신 다음에
맞아,
하시고 또 좀 잡으시면서 하셔야 돼요.
반대로 돌려요.
센터를 잘 맞춰야 돼.
네.
이거
그래 한번 해봐.
네?
아니 뚫어보라고.
이거 새 거 쓰신, 제가 이거 했던 거 아니야?
되겠어요? 잘할 수 있겠어요?
어.
그거는 센터가 잡는 거니까 먼저 한번 팍 눌러. 돌리지 말고.
가운데, 가운데, 정가운데.
가운데를 그냥 탁 누르라고. 누르지. 예, 그렇지. 그렇게 해서 돌려 이제.
잡고.
잡고 잘 잡아야지.
뚫을 때 이제
야,
네.
좀 더 좀, 예, 됐어요.
이거는 이제 뒤로 누르셨잖아요.
된 것 같은데?
더 쓰시긴 하시겠다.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누르시고
아, 그, 더 하지 마세요.
응, 더 하지 말고.
뚫으셔야 되는 거죠.
그 뭐야, 헐렁헐렁해져. 그 퀵세트를 한번 꽂아보세요.
귀여워.
네, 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뺄 때는 다시 누르시고
바늘 어떻게 해요?
버려요.
뚜껑 잡으시고.
나중에 마약 맞을 때 쓰세요.
네.
좀 위험해.
뚫렸는데 이제
위험하죠.
그리고 이쪽은 적당한 길이로
이럴 때는 이제 뭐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자르면 돼서.
깔끔하게 안 떨어지네.
네, 깔끔하게 안 나오는데 깔끔하게 하려고 또 너무 여러 번 돌리시면 헐렁헐렁해집니다.
그니까. 그니까.
얘는 위에 있을 때는 풀는 거고 밑으로 내리면은 조여지는 거예요. 물 양 조절은 이제 내린 상태에서 물 채우고 약간씩 올리면서 이제 초당 10초나 5초에 한 방울 정도 떨어지게 세팅하시면은 저는 보통 그렇게 세팅하거든요.
근데 수영이 것 같아. 어차피 이거 꽂을 거라 깔끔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커피 가루에 가는 곱기는 그냥 드립으로 하는 거랑 에스프레소의 중간 정도 해요. 드립보다 약간 가늘게 되고, 너무 고우면 물이 잘 안 빠지니까. 근데 고와도 물은 빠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고우면은 이게 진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알아서 시간이랑 그런 곱기는 알아서 이제 마셔 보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드립과 에스프레소의 중간 굵기로 갈고, 얘는 이제 3초마다 한 번, 5초마다 한 번, 10초마다 한 번 이렇게도 하는데, 저는 이제 딱 한 10초를 목표로 하는데, 이게 물이 수위가 줄어들면서 이게 떨어지는 속도도 자연스럽게 좀 줄어요. 수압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몇 시간 지난 후에 약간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구멍 이제 하나는 다 뚫으셨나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뚫을 게 이제 이걸 하나씩 잡으시고요. 우리 4mm 드릴도 있나요?
예, 있습니다.
다 던져주시. 드릴 씨 이거 차
이게 5mm로다가 여기다가 뚫으면 얘가 좀 잡아주는 그런 맛이 없어요.
남겠네.
<laughs> 여기다 꼈을 때 뭔가 좀 이렇게 딱 껴주는 맛이 있어야 돼서 4mm 드릴을 요거 좀 돌아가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딱 깨야 되는데.
드릴을 눌러서 4mm. 제가 4mm를 한번 뚫어서 잘 돌아가나 좀 잡아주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그렇게 되는 게 처음 알았어.
여기도 가운데다가
네? 아, 그래? 네.
이 정도 하고, 얘가 이제 이 정도면 헐렁헐렁하지 않고 3.5mm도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됐어요, 됐어요.
네. 헐렁하네.
이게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딱 맞는 걸로
그냥 쑥 빠져버리는 것보다 대략 이게 뚜껑이 잡혀 있을 정도니까.
끼우는 게 낫지.
3.5 한번 테스트.
좀 뭐.
이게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3.5로다가 한번 뚫어보시죠.
똑바로 안 꽂을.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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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이거 안에 뭐 있어요.
왜 이렇게 삐뚤어졌잖아요, 선생님.
삐뚤어졌네.
기계공학과신데. <laughs>
그래서 얘를 꽉 잡진 않아도 이렇게,
빠지는 걸로 해놓은 것 같으신데?
되는데?
아니 그게 그렇게 어려워? <laughs>
이렇게 못 풀어.
이거 왜 이렇게 못 뚫어?
날이 이상할 수도 있어. 상한 거.
제가 힘을 안 줘서 그래요. 힘이 없어요.
해보시죠.
3.5mm는 좀 아닌 거로.
아니요, 이건 안 맞아.
<laughs> 안 들어갑니다. 3.5mm는 아닌 거로 판명이 났고요. 4mm로 갑시다.
3.5mm.
4mm로 가셔야 되고요. 그래서 4mm로 구멍 뚫고 얘는 안 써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제가 드리는 1mm, 보기 힘든 1mm 드릴이에요. 이게 원래 일제는 하나에 막 1200원씩 하는데 중국 인민들의 힘으로 인해서 <laughs> 10개에 3,600원?
오, 2mm.
싸더라고요.
이야.
이거 끼는 거는 드릴에 장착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네. 샤프심 느낌인데?
이렇게
여기 3mm짜리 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하나밖에 없어.
아니, 이게 4mm 뚫으셨으면
이거 빼서 쓰네, 이거? 잘라서 쓰네, 이거?
잘라
잘라서 써요?
예, 뒤에 이게
쓰셔도 되고요.
뭐, 길지 않아요?
다 자르시면 됩니다.
그죠?
1mm 산 거.
4mm 드릴이죠. 자를 것 같아.
네,
이건가?
3mm가
일단은 그냥 쓰시고요.
아, 그거 5mm인가?
집에 가서 사이즈에 맞게끔 <laughs> 자르시죠.
5mm. 5mm, 이거 5mm고 4mm.
4mm
네, 이거네요.
이거는 3mm였어.
저쪽 쓰시면 쓰시죠.
훌렁 나오네, 조금.
그래서 얘를 일단 바로 빼고.
예. 예, 그래서
3.5가 나을 뻔했네.
아, 여기 있으면
네?
손 다친다 조심.
길이가 너무 길죠?
직각으로.
네, 나중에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일단 잘라야
들지 마세요. 끝까지
길면 잘 안 되나요?
높게 매달아야 돼.
아, 높이 매달아야 되니까
꽉 잡고 계세요.
안 돼서 뭐.
집이 높아야겠구나.
눌러. 눌러.
집이 높으면 안 잘라도 되는데요.
네.
아, 그러니까요.
아, 비틀어져서 그래.
중진이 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이게 이제 거의 40개의 구멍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게 문제네.
이거 언제 다 뚫어?
아, 이게 40개나 뚫어야
이게
이거 언제 다 뚫어?
된다고요?
제일 난이도. 저는 38개더라고요. 제 거 구멍을 뚫은. 그러니까 요쪽쯤에 하나, 둘, 셋,
떼는 건 뚫었잖아 지금.
뻑가니까 길이가 문제긴 하지만 그래도 물은 떨어질 것 같아요.
넷 뚫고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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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는 좀 적게, 가운데 뭐 이렇게 뚫면은 대략 그 정도씩 뚫으면
천장이라서. 아, 바늘은 빼시고요.
맨 겉에만 20개잖아요.
2mm짜리.
그거 빼시면
센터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일단은 줄이세요.
한 1mm로 해야 커피가 안 새겠네.
네, 커피 가루가
이게 빡빡하네.
예.
그 상태로 껴도 될 거예요.
확실히 빡빡하네.
줄여 놓은 상태에서 걔만 바로 들어갈 정도로 해놓고
이걸 38개 뚫어요? <laughs>
더 줄여?
쉬워요? 잘 뚫려요.
아, 그래요?
잠시만요. 뒤를 뚫으라고 하신 것 같은데.
이거
뒤.
이거 이제 이렇게 해놓고
네.
아니요, 여기를 여러 군데를.
그냥 최고 속도로다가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아, 네.
드릴, 얘 나사,
이쪽으로
네.
얘는 드라이버도 쓸 수 있고 드릴도 쓸 수 있는 건데 이제 속도 조절이 이게 2단이 빠르거든요.
네.
드릴은 최고 속도로 그냥 휙휙 뚫으면 돼요. 드라이버 하듯이 이거 가지고 이러지 마세요. 뚫을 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전혀 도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원하는 데다가 대고 그냥 뚫으면 돼요. 근데 이게 잘 부러지거든요. 그러니까 똑바로 수직으로만 뚫어주시면 돼요.
수직으로.
이렇게 잡고 너무 힘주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그냥 들어가는 만큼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얘랑 얘 사이에 하나 뚫고 걔 사이에 또 뚫고,
매우 눈대중으로. <laughs>
이게 뭐 정밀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우
대신에 이제 뚫고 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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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끄스러머리들이 생기는데 이게 안에도 있다는 거. <laughs> 이거가 이제 좀 짜증 나는데 잘 알아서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솔로.
이게 좀 큰 드릴로다가 하면은 여기까지 가면은 그렇게 좀 돌리면 되는데, 예, 그런 거 없이 이걸 제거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솔로 해야지. 솔로.
그래서 그냥 제가 하신 대로 얘 사이에다가 대고 뚫고 걔 사이에 뚫고
예, 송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뚫으시면 돼요.
드릴 두 개?
네네.
1mm를 꽂아드릴까요?
좀 같이 밑으로
네, 그거
네.
잡으. 손 여기다
1mm 하나 주시겠어요?
네.
안쪽으로.
네.